당대표에서 대통령 이재명이 됐는데 가까이서 지켜본 이재명 대표하고 이재명 대통령은 무슨 차이가 있어요?
달라진 부분은 요즘 하고 싶으셨던 일을 하셔서 그런지 좀 행복해 보이세요.
달라진 점이 있긴 있어요?
<laughs> 그래서 네, 그런데 직접 말씀하세요.
아, 요즘 더 신났구나.
이제 하고 싶었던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피곤을 잘 못 느낀다라고 하시고,
<laughs> 직원들이 힘들지. 직원들은.
그리고 한 번은 국무회의 마칠 쯤에 아, 이제 일할 시간이 4년 몇 개월밖에 안 남았네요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모두가 깜짝 놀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일은 더 많아졌을 테고 더 바빠졌을 텐데 피곤한 줄을 모르겠다. 힘든 줄을 모르겠다.
소망하던 일을 하시는 거니까.
<laughs> 소망하는데. 아, 그래서 요새 더 행복해 보여요?
네, 그리고 일하실 권한이 이제 생기셨잖아요.
그렇지.
그래서 그 권한을 최대한 활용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.
그 권한이 필요해서 대통령 된다고 하신 양반이니까.
네. 그래서 어제도 국무회의 때 이제 정해진 안건 처리가 끝난 다음에 계속해서 내가 어디서 뭘 봤는데, 내가 어디서 무슨 이야기를 들었는데, 이런 것 좀 한번 챙겨봐 주세요. 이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? 이런 질문들을 계속 하시더라고요.
일상 전체에서 흡수한 걸 다 토해내는구나, 그냥.
그래서 저희가 뭘 너무 많이 들으시고 너무 많이 보시는 거 아닌가. 근데 이제 저희 참모들 그리고 대통령님 스스로도 힘드실 순 있겠지만 국민들은 진짜 행복하겠다.
그런 생각도 해요.
네.
이렇게 쉬지 않는 대통령을 만났으니까.
네.
그러니까 행복해 보이더라고, 대통령.
<laughs>
그 밑에 사람들만 괴롭지.
힘들어요. <laughs>